KBS와 함께해 주세요.
KKKKK It's a KKKKK KKKKK Yeah, it's a KKKKK.
아시안게임 최종 성적은 하나, 둘, 셋! 아!
금메달입니다.
와!
KKKKK.
미치겠네 이거.
네. 아, 그래요? 네. 말 뭐 길게 해야 되겠네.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아니, 한 시간 지나도 송출 끊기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파이팅! 파이팅!
KBS의 해설위원들을 모셨습니다.
TMT에서 GMT로 금모치 토커로 좀 변화하고 싶어하는 <laughs> 해설위원 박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야구는 박찬호, 야구 해설은 박용택. 네, KBS 야구 해설 박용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설위원으로 새롭게 합류하게 된 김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골프 종목 해설 맡은 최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의 이영표입니다.
아, 무슨 수식어가 필요하겠습니까?
안녕하세요. KBS 해설위원 농구 양동근입니다.
아, 그리고 김연경 선수는 야, 뭔가 이 자리가 아니라 저희 진천에 가 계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저도 되게 어색해요. 지금 이 유니폼이랑 이게 지금 상황이 너무 어색하기는 한데 그래서 긴장도 많이 되고 좀 설레기도 한데 좀 편안하게 좀 들을 수 있는 그런 해설을 좀 하고 싶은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네. 네.
네. 네, 웬만하면은 좀 직설적인 얘기들은 좀 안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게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근데 김연경 선수가 돌려서 얘기한다면은 그게
사실 그런 걸 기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맞죠, 맞죠,
정말 솔직하게 식빵만 안 구우시면은 네.
지금
또 5대5 정통 농구의 또 해설을 맡으신 우리 양동근 해설위원님, 어떤 준비하셨나요?
저는 아시안게임을 세 번, 너무나 운이 좋게 세 번을 나갔는데요. 성적이 가장 안 좋았을 때도 벤치에 있었고 성적이 가장 좋았을 때도 벤치에 있었거든요.
네.
<laughs> 경기를 하는 내내 그 벤치에 앉아서 응원하는 선수들의 심정까지도 잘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 대표팀에게 그래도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죠.
화이팅!
농구는 KBS. 사실 야구 하면은 뭐 용호 쌍박 아니겠습니까? 사실 두 분의 호흡은 어떠세요? 박찬호 해설위원님하고.
저희 이제 봄에 WBC 대회 때 둘이 이제 같이 호흡을 좀 맞췄었는데 뭐 제가 우려했던 대로 말이 많으세요. 예, 그건 확실하고 그 속에서 좀 내용들이 사실 상당히 좋거든요.
네.
저는 이제 옆에서 그 찬호 선배님이 하시는 여러 가지 얘기들을 좀 더 이렇게 엑기스만 좀 하실 수 있게끔 좀 서포트를 좀, 예, 좀 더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 실제로 이제 WBC 대회 이후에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요, 선배님?
서포트를. 네. 아, 괜찮습니다. 네.
그 한국어 선생님을 이제 구하셔가지고요.
네네네.
예. 그럼 어떤 발음 교정부터 시작해서 상당히 노력파십니다.
지금
노력파.
어떤 트레이닝 받으셨나요?
이번에 WBC 때 같이 해설하면서 야구 선수 출신의 해설위원이 아니라 캐스터 아나운서하고 이야기를 하고 방송 같이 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네. 우리 박용택 해설위원님이 워낙 발음이 좋으시잖아요.
예, 굉장히 톤도 높고 이렇게 제가 끼어들지 못하겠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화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내가 말을 한국말을 좀 왜 유튜브에 그렇게 많은 찬호 말이 나오나, 예.
성대모사.
예, 성대모사가 이렇게 많이 <laughs> 나오나라는 거를 이번에 확인할 수 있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뭐 연필도 입에 물고 한번 해보고 막 해설을 자꾸 하면서 사람이 진화한다는 걸 <laughs> 느껴졌는데 같이 하면서 제가 어떠한 것들을 좀 더 노력하고 배워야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기회가 됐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아, 이것만큼은 최나연의 해설은 다른 사람하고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 최나연의 해설은 무엇이 좀 특징일 것 같으세요?
아직 그 컨셉을 잡지는 못했는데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한다는 상상을 하면서 저는 좀 해설을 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아니, 그리고 아까 저희가 이제 라이브로 들어가기 전에 사실 박찬호 해설위원님하고 계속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누시더라고요. 좀 개인적으로도 인연이 많이 있으신가요?
네. 말 많이 안 했는데 언제 보셨어요? <laughs>
우리는 일본에서 제가 일본의 오릭스 팀에서 있을 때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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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네.
예.
김연경 선수가 당시 일본에서 활약하고 있었는데
네.
맞아요.
그때 이제 찾아오셔서 응원도 해주고 또 격려도 해주고.
예. 시합 보러 갔었어요. 예.
예.
오.
사실 이제 박찬호 의원님하고 눈만 마주치면 대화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아, 네네.
예, 그러니까 눈을 안 마주치려고 좀 노력.
아, 그래 다 그냥 인연이 되는구나, 만나면.
예, 그럼요.
아, 우리는 김연경 선수와 저는 눈높이가 일단 같으니까 <laughs> 서로 주고받는 대화가 길었습니다. 예.
그때도 되게 좋은 말을 되게 많이 혼자 많이 해주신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좋은 말을 혼자 많이 해주셨다.
많이, 예.
아니, 근데 최나연 위원님 같은 경우는 김연경 위원은 정신적 지주다. 지금 종목도 다른데.
네, 사실 연경 선수랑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이제 알고 지냈어요.
오, 네네네.
그런데 그때 이제 저희가 사실은 재활센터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같이 재활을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계속 나눴었는데 저한테 해줬던 말이 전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골프를 한번 왔었어요.
아하. 네.
저 구경을 하러 응원을 해주러 왔었는데 저한테 너는 골프가 잘 안 될 때 화난 거를 왜 표현을 안 하고 좋았을 때 좋은 거 표현을 안 하냐 라고 저한테 말을 해줬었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왜 자꾸 가슴에 이제 담아두고 플레이를 하냐.
네.
그러니까 이게 벌써 한 10년도 더 된 얘기인데도 네, 항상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진짜 선수층에 있다 보면은 선배들이 김연경 선수 보면서 좀 갖는 남다른 감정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양동근 해설위원님도 이제 비슷한 시기에 대표팀 생활을 했잖아요.
네. 네.
어떤 선수였나요, 김연경 선수는?
뭐 어렸을 때부터 배구에서 뭐 에이스였으니까요. 그 감당할 수 있는 무게가 굉장히 무거웠을 텐데도 뭐 워낙 멘탈이 강철이라서 다 이겨내는 거 보면은 참 제가 선배지만 또 배울 게 너무나 많아요.
네.
네.
이렇게 칭찬을 이렇게 앞에서 얘기를 들으니까 못 듣겠네요.
그래, 그렇죠.
예, 예, 못 듣겠네, 못 듣겠네.
참 쑥스럽죠.
아니 근데 아니.
저한테 욕하시려고.
근데 예전부터 제가 또 예, 뵈가지고 그리고 워낙 이제 좋은 얘기들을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항상 이제 솔선수범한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뭐 후배들을 통해서도 얘기를 많이 들었고 제가 또 이제 오세근 선수랑도 되게
네.
네.
친분이 많아가지고 예, 그래서 거기서도 또 얘기도 많이 듣고 그래가지고 네, 본받을 점이 되게 많다고 후배들이 네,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2014, 2018년 아시안게임에서 모두 우승을 했고요. 한국 남자 축구는 이제 3회 연속 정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두 번 다 해설을 이영표 해설위님이 해주셨었고요. 좀 좋은 추억이 있으시겠어요?
네. <clears throat> 사실은 <clears throat> 저는 이 아시안게임에 출전을 했지만 우승하지 못했었거든요.
네. 아, 그랬군요.
예, 그 금메달을 못 딴 그 가장 큰 이유가 저였어요.
오, 왜요?
예, 왜냐면은 그 4강전에서 이란을 만났는데 승부차기까지 갔는데 그때 이제 그 승부차기에서 실축을 했던 선수 바로 저였었거든요.
아, 그랬군요. 네. 잠깐만요. 왜 기억이 나죠, 그 장면이? <laughs> 다 자료 화면 없나요?
여전히 그때 당시 함께했던 선수들에게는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네.
혹시 뭐 회식 자리 가면 여전히 그걸로 좀 놀림 받으시나요?
20년째 놀림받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그래야죠. 우리 한반도로 내가 얼마나 많이 당하고 있는데.
전혀 예상치 못하게 박찬호 해설위원님께서 스스로 한반도 얘기를 또 해주셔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한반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뭐 한 이닝에 만루 홈런 두 방 맞은 거예요.
아 이런!
네. 아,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려야죠.
아, 그걸 해설을 하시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해설을 하면 어떡합니까?
네. 피해갈 수 없는 순서입니다.
아, 이거 뭐 하나 정하는 거예요?
네. 자, 2022. 아유, 이건 솔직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해설위원은 절대로 막 되지도 않을 성적을 막 무조건 금메달입니다 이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네. 아이고, 어떡하냐. 아, 네. 선수들이 지금 이제 좀 그 지금도 아시아 선수권을 네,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성적이 지금도 조금 그렇게 왔다 갔다 해요.
그렇죠. 네네네.
뭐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한데 결국은 지금 이제 아시안 게임을 보고 지금 훈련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좋아지지 않을까.
아, 네. 네. 왼손으로는 남자 성적, 오른손으로는 여자 성적.
네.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들어 해야 돼, 해야 돼.
아, 손 해야 돼, 이거를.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자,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한민국 국가대표 남녀
미치겠네, 이거.
글쎄요.
배구팀의 최종 예상 성적은 하나, 둘, 셋!
그냥 기대되는 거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오! 남자는 아마도 금메달, 여자는 아마도 은메달.
네. 결승까지는 갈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네, 결승까지는. 네.
농구 국가대표팀 남녀
여자팀은 제가 잘 분석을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괜찮습니다. 남자는 분석, 여자는 그냥 느낌으로. 최종 성적은 하나, 둘, 셋!
아! 자, 대한민국의 이번 야구 아시안게임 최종 성적은 하나, 둘, 셋! 아! 골프 대표팀의 예상 성적은 하나, 둘, 셋! 오! 축구팀의 이번 아시안게임 예상 성적은 하나, 둘, 셋!
금메달입니다.
와!
Yeah.